현민이가 집에서 편의점까지 갈 때는 분속 70m. 이거 표를 이렇게 줘서 호진아 복잡해 보이는 거지. 문제 파악하면 별거 아니야. 호진이 너 이런 거 좀 취약하니까 이런 거 잘 봐야 돼. 문제 갠다고 쫄 필요가 없어. 아무것도 아닌 거야. 그냥 있는 그대로만 보면 돼. 편의점까지 갈 때는 분속 70, 올 때는 분속 50이래. 집에서부터 편의점까지 거리가 오른쪽 표 같은데 물건을 사는데 걸리는 시간 6분이래. 나 그림도 안 그려줄게. 30분 이내 다녀올 수 있어야 된대.
네.
30분 덜 걸려야 된다는 얘기지.
네.
내가 실제로 갔다 오는 시간이, 그치?
네.
그럼 갈 때 시간은 어떻게 되느냐? 거리를 뭐라고 잡을까?
X.
거리를 x 킬로미터가 아니네, 미안.
X.
미터라고 해야 되지.
X
X 미터라고 했을 때 갈 때 걸린 시간은 어떻게 돼? 70분의 X.
X. X.
그 다음 물건 사는데 걸린 시간이 뭐야?
어? 플러스 6.
왜?
저 거리 다 줬어요.
아니야, 이거 넣으라는 게 아니야. 이거 하라는 게 아니야. 이거 문제 어떻게 푸는지 잘 봐. 거리 X라고 잡고 70분의 X 플러스 6분이지.
네.
그 다음 플러스 올 때는 50분의
플러스 50분의 X.
X
X가 되는 거야. 여기까지 이해 가 안 가?
가요.
이거 풀어볼게요, 그냥. 선생님 풀어볼게. 양변에다 얼마 곱할까?
10.
350
350 한번 곱해볼까?
아, 350.
350.
바로.
350 곱하면 얼마가냐?
15,000
350에다가 3 곱하면 1050이지.
네.
이거 15,500 나오겠네?
1500
15,000.
요거는 350 곱하니까 5x.
5X. 5X.
350에다 6 곱하니까 6, 5, 30, 2100 나오겠네?
2000, 2100이요.
2100
플러스 7X.
350 곱하니까 7x. 얘네 둘이 더하니까 얼마?
12X.
위로 갈게요. 위로 갈게요. 위로 갈게요. 12x지?
네.
12x. 얘 빼주면 되겠지. 2100.
네. 8000, 8400 나와.
그럼 8400 나오겠네? 이렇게. 됐어?
네.
그 다음 12로 나눠주면 되죠.
네.
12로 나눠주면 어떻게 될까?
X는 700 나와.
700 나오냐? 7, 24, 맞네.
네.
700. 그 x가 이렇게 나오지?
그건 저, 네.
민겸아, 이렇게 찾아놓고서 그 다음 이거 보는 거야. 그러니까 얘가 주관식 문제니? 주관식 문제로 보여 아직도?
아니,
다음 중 갈 수 없는 거리가 뭐냐 이거야. 다음 중 갈 수 있는 거리를 모두 골라라.
B
객관식 문제처럼 보여야죠. 보기 1, 보기 2, 보기 3, 보기 4, 보기 5.
아.
그냥 그 문제인 거예요. X에 놓고서 푼 다음에 객관식 보기가 주어진 거니까 700m 이하에 있는 걸 찾아. 뭐가 있어? A, B.
A, B. B.
그 다음 또 없잖아.
없어요.
답은 A, B겠지. 객관식 문제처럼 보여야죠. 표를 줘서 니들한테 이걸 숫자를 다 넣어보라는 얘기가 아니야. 무슨 말 하는지 알겠어요?
하나씩, 하나하나씩 근데 다 넣어.